너는 알고 있었어? 이집트의 10가지 재앙 이야기는 단순한 구약의 역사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예표라는 사실을 지금 단 1분 만에 설명해 줄게. 문설주에 바른 피가 이스라엘 백성을 죽음에서 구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피도 우리를 심판에서 구원해. 바로는 죄의 상징이야. 하나님이 개입하시기 전까지 절대 놓아주지 않아. 이스라엘 백성은 죄의 종이었던 우리와 같아. 자유로 가는 길은 단 하나, 바로 유월절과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였지. 그리스도는 새로운 모세야. 새로운 출애굽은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길이야. 이집트에 내린 어둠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실 때 덮인 어둠과 같아. 구약은 그림자야. 신약은 그 완성이야. 10가지 재앙은 단순한 심판이 아니라 구원의 예표야. 유월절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의 진리야. 그리스도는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어린 양이야. 더 알고 싶어? 좋아요 누르고 성경 더 라고 댓글 남겨줘. 함께 가장 강렬한 성경의 이미지를 풀어보자.